먼저 민중기 특검의 수사를 받던 중에 극단적인 선택으로 돌아가신 양평군의 정희철 단월 면장님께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우리 당 모 의원실에 충격적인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약 두 달 전에 아이를 갓 낳은 국토부 모 여자 사무관의 산후조리원까지 압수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산모는 엄청난 심리적 충격을 받고 곧바로 조리원을 퇴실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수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수사에 탈을 쓴 만행이자 합법을 가장한 폭력입니다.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대선 이후 매일 맨 먼저 통과시킨 법안이 삼 대 특검 법안입니다. 그리고 주말 밤늦은 시간에 급하게 결재를 해서 특검을 임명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정치 보복성 특검을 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다, 야당 탄압하지 말라라고 저희들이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역대급 수사 인력 확충에다가 수사기간 연장을 포함하는 더 센 특검법을 여야 합의를 했던 것에서도 불구하고 이를 파기하고 일방적으로 강행 통과시켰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괴물 특검이 국가의 보호를 받아야 할 국민에게 오히려 합법적인 폭력을 가하고 결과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고인의 억울함을 풀고 특검의 강압 수사에 추가적으로 희생되는 무고한 시민들이 없도록 특검의 반인권적 폭력 수사 의혹을 수사하여 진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권력의 눈치만 보는 정치 경찰이나 공수처에서는 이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검만이 특검의 폭력을 제대로 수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당에서는 가칭 민중기 특검의 폭력 수사 특검법을 발의하겠습니다. 누구보다도 국민의 인권 보호에 앞장서 오신 우원식 국회의장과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고인의 억울함을 풀기 위한 이 특검법에 동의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